넣어보니까 b 더하기 2가 양수가 나와야 되니까 b는 마이너스 2보다 커야 됩니다. 그렇죠? 1 넣었을 때 양수. 잠깐만요. A 플러스 b의 최소값. 자, 여러분들 a는 마이너스 1이고요. A는 마이너스 1이고요. b는 정수이다 보니까 아, 근데 이거 등호 있지 않았냐, b에 이거? 정답이? 이 문제가 약간 뒷목 잡기가 안 좋았던 것 같은데. 하나만 합시다. 자, 보세요. 네, 저 문제가 등호가 있었는데요. 왜 등호가 있는지 그때 설명을 좀 했는데, 자, 볼게요. 그러니까 얘가 b가 마이너스 2가 정수 중에 최소라서 정답이 이제 b는 마이너스 2일 때 두 개 더하면 마3이 맞는데, 그럼 b가 마이너스 2가 왜 맞냐? 아니 쌤, 2'이 0인 경우에도 0인 경우면 2'이 0인 경우면 변곡점 아니냐, 위로 볼록에서 아래로 볼록 바뀌는, 그럼 극소가 될 수 없지 않느냐 라고 물어보신다면, 자, 보세요. 여러분, y는 이번엔 좀 다른 스타일로 말씀드릴게요. y는 x 4제곱이란 친구 보세요. 이 친구 그리면은 이렇게 그려지는 거 맞아요? 그쵸? 0에서 극소값 맞죠? 그쵸? 얘 2' 하면은 12x제곱이거든요. 0에서 0이네요. 그쵸? 그러니까 무조건 2'이 0이라고 해서 무조건 변곡이 되는 건 아닌 거죠. 아래로 볼록 이렇게 계속 할 수도 있는 거죠. 그쵸, 그쵸, 그쵸. 그러니까 마치 이런 거죠. 그러니까 b에다가 꼭 마이너스 2를 넣어봐야 되거든요. b에 마이너스 2를 넣어보면은 이 친구가 완전 제곱식이 나오는데, 그럼 잘 들어보세요. 1보다 작은 애를 넣어도 양수였다가 변곡점 2'이 양수였다가 0이었다가 양수가 된다는 건 아래로 볼록이었다가 0이었다가 다시 아래로 볼록 되는 거니까 극소가 될 수 있습니다. 이 문제는 저게 키포인트인지라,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집중합시다. 이 문제의 포인트를 잠깐 해볼 건데, 그러니까 이거 두 개가 맞아요. 이거 두 개 맞는데, 이거 일단은 얘가 맞아. 근데 여기에 별첨으로 2'이 0이 되게 하는 f2'x가 0이 되게 하는 이 그 경계선값 있잖아. 경계선값. 얘는 꼭 따로 빼가지고 한번 대입해봐. 이렇게 대입해서 좌우 부호가 똑같으면 걔도 변곡점 맞아. 좌우 부호가 똑같으면 2'의 부호가 좌우가 똑같으면 아래로 볼록이었다가 아래로 볼록인 거니까 된다 이거지. 이해했어? 내가 선생이면 이 문제 2 prime이 양수인 걸로 낸 다음에 등호는 안 되게 만들 거야. 내가 선생님이라면. 등호일 때 좌우의 부호 반대가 돼서 아래로 볼록이었다 위로 볼록하게 만들어서 그 값 절대 안 나오게 만들 거야. 그러니까 이거 알고 나서 b-2 넣었냐 마냐가 중요한 포인트거든, 이 문제가. 근데 애들 그냥 모르고 외울 거 아니야. 몰라, 등호 된대 이러면서 외울 거 아니야. 그런 걸 방지하는 문제가 되겠죠? 잠깐 쉴게요. 예하고 쉰다 했으니까. 네. 5단원에 유제 맞냐? 석유야? 찾아봐봐. 문제 똑같거든?